네, 아침에 조조로 하얼빈을 보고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본의 아니게 항상 트렌드는 또 따라가려고 하네요. 보니까 최근에 뭐 영화 볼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얼빈이 최, 그 제가 이제 성탄절에 어, 백만 이상을 봤다고 하길래 뭔가 심상치 않다. 물론 영화 볼 게 없어서 보는구나 라는 표현도 있고, 평이 그 전에 이제 나쁘지가 않았다는 이제 입소문이 조금 있었고, 이제 좀, 어, 볼 것 같습니다. 느낌이. 제가 다니는 그 제주 씨지비가 음, 진짜 잘 되는 영화도 사람이 별로 없긴 없는데, 제가 그날 아침 조조인데도 한 열댓 명, 백석인데 열댓 명인 게 웃기긴 하지만 그 정도면은 꽤나 이게 지금 사람들이 많이 보려고 하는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어쨌든 뭐 조조 할인으로 만 천 원에 받고 요즘 만 오천 원 정도 하죠. 그래서 사천 원 정도 아꼈는데, 조조로 봤다가 해서 영화가 이제 똥이면 그날 아침은, 그날 하루는 좀 썩 유쾌하진 않지만, 하얼빈은 저는 어, 좋은데? 어, 좋잖아? 이런 느낌으로 봤어요. 나쁘지 않은데? 이런 생각 계속 보면서. 아, 왜냐면은 좀 역사물에 대해서 어, 왜냐면 다 아는 거니까 만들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과는 우리가 다 알고 있고, 예. <laughs> 이등박문, 그러니까 이토 히로부미가 안중근 의사한테 저격을 당하고 죽는다는 사실이 스포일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과정에서 안중근 의사가 이제 하얼빈 의거까지 가는 그 과정, 그 겨, 그 공백이 될 수도 있고 허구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을 어떻게 연출하느냐가 중요할 텐데, 어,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다는 그런 말을 잘 지켜낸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과정을 잘 만들어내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봤고, 사실 제가 역사를 좋아했던 학생이었고 또 전공이 역사, 중퇴지만 역사였는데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아는 바가 거의 없었어요. 그냥 단순히 근현대사 교과에서 나오는 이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했던 그 기록, 그 자, 그거밖에 몰랐습니다. 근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실제로 그 뒤에 의저, 의병 활동도 했었고, 물론 이제 허구적인 부분들은 이제 역사에서 채워준, 아, 영화에서 많이 채워줬지만 그가 한 하얼빈 의거가 아무래도 워낙 음, 강한 사건이었고 강렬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던 부분이죠.
사실 이도, 이등박문, 그러니까 이토 히로부미를 이제 일본 쪽에서 보면은 굉장히 정치력 있는 인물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진짜 실제로 보면서도 영화 속에서도 나오지만 굉장히 여우 같은 인물입니다. 표현 중에 뭐 어, 우리가 조선을 더 잘 살게 해줬는데라는 어, 우리 입장에서는 헛웃음이 나오겠지만 실제로 그 이토 히로부미가 아마 계속 했다면은 우리가 독립을 못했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예전에 그런 설명을 했던 분도 있어요. 왜냐면은 굉장히 교묘하게 교화시키려는 행동을 했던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정치력으로서. 이, 이토 히로부미가 사, 이제 저격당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그 헌, 헌병 대장들, 육군 헌병 헌병 육군 육군 대장들이 이제 조선 총독부 어떤 그 대장 그 역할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음, 폭정을 했다고 보죠. 그러니까 더 독립군들이 일제가 폭정을 저지르는 대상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 수 있게 해줬던 그런 기폭제가 될 수 있었는데, 아무튼 그거는 어, 사족이고 그런 내용까지는 다루진 않지만 어 이제 안 이제 하얼빈에 나오는 이제 캐릭터들은 허구 허구적인 인물이지만 어 그 시절에 있음직한 그 역사적 사건에 있음직한 인물들로 다 채워졌기 때문에 어 어떤 이질감은 전혀 없었고 하나하나가 다 뭔가 살아있는 입체적인 캐릭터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뭐 독립운동가니까 뭔가 다 한 느낌으로 가지 않고 뭐 박정민 배우가 연기한 뭐 오덕순 의사 운동가 배우 같은 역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뭔가 약간은 유쾌하고 약간 농담처럼 하지만 그 안에 진중한 느낌의 인물이 이제 잘 그려졌고, 김상현 같은 배우도 아, 역할을 한 조우진 배우가 역할을 했죠. 그분도 뭔가 새님 같지만 강단 있는 뭐 나중에 이야기 속에서도 뭔가 음, 스스로가 가진 이중적 상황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매력을 느꼈고요. 그리고 뭐 공, 전여빈 배우의 이제 공부인 역할도 이제 자기 남편의 죽음으로 인해서 그려지는 모습이 뭔가 계속 상중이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 배, 남편이 이제 시체도 수, 수신도 수습하지 못한 상태에서 음 그렇게 처참하게 독립운동을 마감했던 부분에 대해서 뭐 연출이겠죠. 아무래도 계속 뭔가 의상 자체가 상복을 느낌을 주는, 그러니까 검은 느낌의 짙은 검은색의 옷을 입고 있는데 항상 뭔가 상중이란 느낌이 드는 캐릭터입니다. 그럼에도 강단 있는 모습, 독립운동을 이어가는, 사실 남편이 죽었으면은 독립운동가들을 뭐 혐오하거나 증오할 수도 있겠지만 전혀 그런 느낌이 없이 항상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여성으로서, 여성 독립운동가로서의 어떤 캐릭터를 잘 보여줬었고요.
아, 그리고 뭐, 뭐 현빈 배우도 잘생겼지만 당연히 뭐 근데 이동욱 배우 정말 어, 잘생긴 독립운동가로서 안중근과는 이제 뭔가 친하면서도 농담도 하지만 사석 같은 자리에서는 사적인 공간에서, 그러나 공적인 얘기를 할 때는 뭔가 대립적인 느낌을 주는, 그러나 마지막에서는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어, 독립운동가 안중근에 대해서 굉장히 엄청나게 높이 평가하는 그런 모습으로 어, 마지막 대사를 말하는 장면이 어, 꽤나 참 멋있었습니다. 이동욱 배우는 보면서도 그렇지만 정말 잘생겼으면서도 연기도 참 잘하는 배우다. 음, 정말 서구적인 느낌이 드는 캐릭 어, 마스크긴 하죠. 아무튼 이 하얼빈 의거를 가는 그 어떤 시나리오, 그 하얼빈 열차를 달려가는 그 이 영화의 서사 속에서 뭐 일부러 늘어진다거나 뭐 개연성 없이 흘러간다거나 뭐 그런 느낌은 전혀 못 받았습니다. 물론 뭐 영화 평론가들은 뭐 디테일을 잡아낼 수 있겠지만 음, 다양한 요소들이 섞여 있지만서도 잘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굉장히 오락적인 영화는 아니기 때문에 뭔가 계속 재미를 암살같이 뭔가 재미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런 거 암살 같은 느낌은 아니지만 뭐 암살도 많이 유쾌 그래도 막 캐릭터마다 유쾌한 면이 있었죠. 암살보다는 조금은 더 좀 좀 진중하고 무거운 느낌. 무겁기 때문에 어, 배우들 뭐 캐릭터들의 가벼운 약간의 가벼운 대사, 가볍지는 않지만 그나마 좀 무거움을 풀어주려고 하는 그런 장면 장면 정도는 음 그냥 좀 긴장이 약간은 좀 네, 풀어줄 수 있는, 그렇다고 해서 이제 영화 자체가 워낙 무겁긴 하죠. 아, 내용 자체가 그렇다고 해서 뭐 다큐멘터리는 아니니까 어떤 배우들의 연기하는 모습이나 이 서사를 다루는 그런 연출 같은 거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보면서 나쁘지 않았고, 음, 길지도 않았고, 음, 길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내용상. 예. 지금 돌아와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 보면. 그리고 뭔가 마지막 그 씬이 참 멋있던 게 하얼빈에서 이제 이토가 나오고 안중근은 계속 이제 그거를 바라보고 때를 기다리는 게 슬로우를 걸어가지고 약간 음, 느리게, 그리고 이제 그를 저격하고 나서 이제 공부인에게 배운 대한독립 만세 꼬레아 꼬레아 우라 까레아 우라 예, 까레아 우라를 외치면서 이제 그 씬이 마무리가 되는데 어, 매, 묘한 매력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이제 페이 이제 장면이 이제 블랙아웃 되는데 아무튼 뭐 그 다음 어쨌든 이야기는 그 더 많이 나오, 꽤 말, 결말이 좀 나오긴 하는데 이 하얼빈이라는 영화가 개봉한 시점과 현재 지금 대한민국이 처한 상황이 뭔가 교하, 묘한 기시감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지금 분명히 옳지 않은 상황이 벌어졌음에도 뭔가 어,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요 과정에서 어, 누구는 밀어내야 되고 누구는 이제 그렇게 해야 되고 뭔가 갈등이 있었는데 독립운동을 하다 보면은 누군가는 밀정이 되고 누군가는 또 예, 뭐 우파가 되고 좌파가 그 당시엔 사회주의, 사회주의 뭐 공산주의 또 한쪽은 이제 약간은 민족주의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고 갈등하고 누구는 뭐 독립을 뭐 자치를 하자 누구는 교육을 해야 된다. 근데 하나하나 다 갈등으로 내치고 하다 보면은 다 뭐 분열되기 때문에 하나의 목표 일제 폭정으로부터 독립을 하기 위해서 거국적이, 거국적으로는 하나가 돼야 된다는 메시지를 음, 안중근 의사를 연기한 어떤 현빈 배우의 대사를 통해서 좀 전달되는 부분이 어, 보입니다. 그런 것들이 어, 전달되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 어, 묘했고요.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옳음을 실행을 하기 위해서 때론 급하게 때론 천천히 이렇게 결단을 내린 순간만큼은 독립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그 선조분들 기억해야겠구나라는 뭔가 교훈적인 메시지가 돼버렸는데 항상 그 김상현 이제 조우진 배우와 오덕순 그 박정민 배우 사이에서 오고 가는 말 속에 어, 역사 이름 하나 올라가지 못한다라는 표현들이 자주 나오는데 정말 역사에 이름 한 줄 올리지 못한 채 독립을 하다 떠난 분들, 그분들이 뭐 자신들이 이름을 남기기 위해 독립운동을 한 게 아닌 것처럼 영화 속에 많은 이제 허구적인, 허구적이라는 표현 자체가 좀 뭔가 부정적인 뉘앙스가 좀 들어가긴 하는데 어쨌든 역사 속에서 실제로 어, 이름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있을 법한 캐릭터들로 채워진 어, 이 영화 속 그 독립운동가들의 모습을 보면서 묘한 또 음, 벅참이 있었습니다. 나름 재밌게 봤고요. 뭔가 어, 이 내용 자체가 무거울 수도 있고 뭐 그렇긴 하지만 저는 배우들을 좋아하는 배우들이 있다면 워낙 굉장히 쟁쟁한 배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 배우분들의 연기를 보는 재미만큼 또 어, 하이라이트가 없다고 봐요. 또 현빈 배우가 뭔가 점점 농익어 간다는 느낌? 이런 표현하면 좀 어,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그 예전에 디카프리오가 굉장히 꽃미남에서 점점 지금은 연기파 배우 잘, 잘생기긴 했, 하셨지만 여전히 또 연기에 엄청 어, 몰두를 하셨고 때론 굉장히 그 거칠어진 그 자신의 어떤 나이 들었지만 멋있는, 여전히 멋있는, 하지만 농익은 배우의 역할을 하는 것처럼 현빈 배우도 처음에 드라마 속 그런 어, 음, 꽃미남 느낌 뭐 이렇게 그런 느낌 지금도 줄 수는 있지만 하얼빈에서 보여준 그런 어, 거친 음, 정말 멋있게 이제 배우가 되어가는 멋, 뭐, 모습도 보면서 현빈 보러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네, 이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